타버린 돌덩이의 가치. 지난주 한 수집가가 사십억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거절했습니다. 한 달 전 아파트 화단에 버리려던 이 못생긴 돌덩이를 말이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버지 장례 후 금고를 열었습니다. 통장 대신 시커먼 돌 하나. 어릴 때 마당에서 김치독 누르던 그 돌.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아들아, 이 돌을 들고 세 군데는 가서 감정을 받아보거라.
아버지, 마지막까지 고물을 투덜대며 돌을 가방에 넣었습니다. 동네 전당포.
총각 장난해? 이건 아스팔트 조각이잖아. 천 원 줄 테니 문지방 고이는 데나 써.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수석 전시관.
이런 굴러먹다 만 돌은 취급 안 해요. 공사장 폐기물장에나 버려.
쫓겨나듯 밖으로 나왔습니다. 천 원짜리 문지방 받침대, 폐기물, 홧김에 강물에 던지려던 순간 지질박물관이 떠올랐습니다. 연구원이 귀찮은 듯 돌을 받았습니다. 일 분 후
잠깐만요.
기계로 단면을 확인하더니 연구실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이건 돌이 아닙니다. 팰러사이트 운석입니다. 수십억 년 전 우주를 날아온 별의 조각이에요. 내부에 보석이 가득하고 추정가는 최소 사십억입니다.
다리가 풀렸습니다. 아스팔트 조각, 폐기물이 사십억짜리 별똥별. 집으로 달려와 쪽지 뒷면을 펼쳤습니다.
아들아, 사실 아빠는 알고 있었다. 이게 운석이란 걸. 이 돌은 겉이 시커멓게 탔어. 대기권을 뚫으며 수천 도 불길을 견뎌서 그렇단다. 사람들은 겉만 보고 흉하다 손가락질하겠지. 하지만 그 시련을 견뎠기에 속엔 우주의 보석을 품고 있는 거야. 너도 그렇단다. 세상이 너를 무시하고 쫓아내더라도 절대 너 자신을 버리지 마. 너는 불길을 견뎌낸 별이다. 내 안에는 사십억보다 더 귀한 빛이 있어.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동안 저는 저를 전당포 주인의 눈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스스로를 폐기물 취급한 건 바로 저 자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십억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이 돌은 제게 돈이 아니라 자존심이니까요. 겉은 타버린 돌덩이, 전당포에선 천 원, 수석관에선 쓰레기. 하지만 본질은 우주를 건너온 기적의 별. 지금 당신은 어떤 눈으로 자신을 보고 있나요? 혹시 세상의 평가에 속아 당신 안의 보석을 쓰레기통에 버리려 하진 않나요? 당신은 돌멩이가 아닙니다. 당신은 별입니다.